네.
작업은 4분이에요.
네. 4분.
4분. 그래서 하차.
네.
드럼통에 있는 것은 이제 저거는 이제 상차 시킨다고 하고, 그게 이제 차에 적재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거. 아.
그리고 저쪽에 팔레트 있는 데 있죠?
네.
저희가 이제 하역 장소.
아, 이쪽에서 들어서 저기로 내린다.
네, 저기다 갖다 놓고 또 다시 내렸다가 다시 들어서 또 상차하고 이제 하는 그런 절차를 시험해 보는 거예요.
네. 응. 응. 아. 네. 네.
그래서 이 내용을 뭐냐면 지금 차가 저쪽에 이제 주차를 해 놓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주차 보조선 여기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가 주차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앞에 이게 쭉 나와 있는 게 포크란 말입니다.
네. 포크.
포크가 이 줄에 주차 보조선의 가운데 이렇게 딱 걸쳐야지 좋습니다.
음. 네. 네. 아.
이제 시험 볼 때 이제 어찌됐든 시험 보는 이제 평가니까, 예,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여기 출발선 및 도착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앞바퀴가 딱 출발하면 시간이 측정이 되는 거예요.
음.
4분이.
땡 하고.
그리고 또 다 돌아서 앞바퀴가 빠져나오는 시간까지가 4분이에요. 나머지 시간은 시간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아. 네.
절차대로만.
여기서 뭐 앉아서 막 준비해도 괜찮다.
여기 이제 처음에는 출발할 때 1분 내에 출발을 해야 돼요.
음. 아.
출발을 못하면 실격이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런 참고하시고요.
네.
1분 내에 못 나갈 일이 없어요. 시험 어디서 보십니까?
아. 몰라요. 신청을 했는데 다 마감이 돼가지고 이번에 다시 신청해야 돼요.
아, 그래요?
4월 7, 8일 날.
그럼 우선 연습만 좀 해보셔야 되겠네요.
오늘 2시간 하고 다음에 3시간 하면.
네, 없어요. 오늘 2시간 하고, 그래서 출발해가지고 가서, 여기는 이제 작업 구간이라고 그래요.
네. 네.
네모 칸을.
아, 네.
여기서는 이제 지게발이라고 하는데, 이제 포크를 높이 올려도 괜찮습니다.
음. 아.
예, 높이 올려서, 화물 이렇게 돼 있죠.
네.
드럼통에.
네.
예. 그래서 저기에다가 올려가 있는 것을 들어서 빠져가지고 후진해서 요렇게 가는 거예요.
음. 네. 네.
이게 코스예요, 코스.
아.
운전면허 시험 보듯이 똑같이 코스를 다른 데로 가면 실격입니다.
네. 네네네. 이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가면 무조건 우회전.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우회전 해가지고 좌회전해서 여기 가서 내려놓고, 여기가 이제 이게 이제 후진선이라고 해서요.
네. 음. 내려놓고. 네.
내려놨으니까 다시 가서 여기다가 포크를 내려놨다가 다시 올려서 다시 들로 가는 거예요.
음. 음. 네.
하역해 놓은 것을 이제 상차 내려놓고, 아니.
아, 가서 뒤로 돌아서 이렇게 왔다가 다시 또 가는 거야?
가서 내려놓고
네. 음.
후진으로 그냥 빠지는 거예요.
후진. 아, 후진으로 빠져요.
여기까지.
네.
요 후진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후진선을 똑같이 이런 식으로 갖다 포크를 내려놨다가 다시 들어서 가가지고 끼고, 이제 지금부터는 후진으로 가는 거예요.
네, 네. 아, 걸쳐. 네. 아. 네. 네.
점선 후진으로.
아.
후진으로 예, 예.
여기를 뒤로? 와, 이게 어렵겠네.
이게 전진 후진하는 요령을 이제 보는 거겠죠.
네.
후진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가가지고 내려놓고 빠져나가는 겁니다.
아, 네. 아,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예.
한 번만 하면 되는 거네?
한 번.
와.
이게 이제 이 내용이 제가 말씀드렸던 겁니다.
여기 있다가 가서
들고
들고 후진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쭉 가고 가고 내려놓고 그냥 후진으로 왔다가 바닥에 놨다가 다시 들어서 쭉 가서 다시 끼고 올려서 후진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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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후진으로 해서 전진으로 나가서 우회전 내려놓고 후진으로 여기서 후진선까지만, 예. 들어가지고 빠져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여기서 내려놓고 뒤로.
내려놓고, 예, 이렇게.
끝.
자, 이제 실격 요소예요. 실격 요소.
네.
한 번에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laughs>
봐주는 거 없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막 5초 만에 떨어진대요, 사람들이.
그렇죠. 그런 경우가 있죠.
5초, 10초 만에 내리라고 한다고 하는데.
예. 운전 조작 미숙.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하니까 조작 미숙할 일이 없겠죠.
<laughs> 없어요. 네.
시간 초과. 4분이 넘어가면 중간에 4분 넘어갔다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하차예요.
아.
보통 보면 4분 초과되는 자리가 여기서 초과돼요. 거짐 다 가서.
아, 어이구야.
그런 연습을 이제 저희들이 할 겁니다.
빨리 해야 되네.
코스 이탈. 아까 좀 말씀드린 대로 엉뚱한 데로 가면, 예, 엉뚱한 데로 가면 실격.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나. 네.
아까 말씀드린 출발 신호 후 1분 내에 앞바퀴가 출발선을 통과해야 돼요.
1분. 네. 아.
그래서 준비하면 안전벨트 하고 뭐하고 이제 뭐 주차 브레이크 해제하고 막 이렇게 출발하는 것이 이제 1분 내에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라인 터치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실격이에요. 예.
아. 노란색을.
예.
네.
그 다음에 엔진 정지될 일은 없어요. 예.
아.
정지되면 안 됩니다. 그럴 일은 없지. 우리 연습하니까. 이거는 그럴 수가 있어요. 5초 내에 떨어지는 거예요.
아.
맞는 거예요.
어머.
예.
아. 저거 안 해가지고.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 않고 출발선 통과하는 경우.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아도 차는 나가는 경우가 있겠죠.
아. 가긴 가는데. 네네.
저희들 같은 경우는 딱 주차 브레이크 해제하지 않으면 출발이 안 되거든요.
아. 아. 근데 시험장에 있는 거는 해제를 안 해도 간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차량 상태가 그렇게 안 좋은 차를 시험 차량으로 내놓을 수는 없겠죠.
네.
예.
아.
그래서 조장에서 이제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아마 주차 브레이크는. 화물을 떨어뜨리거나 드럼통에 충격을 준다거나 넘어뜨린다거나 포크 팔레트가 땅에 닿는 경우라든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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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땅에 닿는.
예.
여기서 근데 땅에 다 되는 거고.
여기는 괜찮아요. 예, 이동 가능.
네.
그 다음에 코스 내에서 주행 중 포크가 지면에서 지금 가는데 50cm가 넘어가 버리면, 예, 20, 30cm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넘어가면 실격이에요.
아. 네. 음. 음. 2, 30cm라고 했으니까. 네.
대신에 작업장 내에서는 뭐래요?
아. 제외?
제외지. 작업장 내에서는 제외라는 거죠.
여기랑 여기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도 된다.
예.
근데 바닥에서 50cm라는 게 안에서 보여요?
이해되시죠? 아, 그래서 그걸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아.
그 다음 화물을 하차할 때,
네.
이 가로 세로가 20cm 초과돼 버리면 실격이라는 거예요.
아, 옆으로 삐뚤게 놓으면, 아, 네.
삐딱하게 놓는다든지 들들어 놓는다든지 이런 경우. 그다음에 팔레트 구멍에 포크를 여기다 이제 포크를 끼워야 되잖아요.
음. 끝까지 넣어서.
근데 넣어야 되는데 20cm가 안 들어갔다.
음.
이런 경우 20cm가 넘어가 버리면 실격이라는 거예요.
아, 아. 그냥 바로 내려라.
바로 내린 거예요. 그리고 가다가 코스 우회전하라고 좌회전하고 할 때 바퀴가 들린다든지 이것도 다 실격이에요.
아, 와.
근데 실격할 일은 별로 없어요. 시간 초과 말고는.
아, 시간 초과나 뭐 벨트 뭐 이런 거 말고는.
근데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거는 뭐 안전수칙은 똑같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네. 저희 엄마는 오늘 자격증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어,
오늘 이제 수료증이 나오면 이제 저 시청 가서 하고 가시면 돼요.
수료증 시청 가서. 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저 차량은 뒷바퀴 조향이에요.
네, 맞아요.
뭐 뒷바퀴가 돌아가는 거거든. 우리 승용차 운전하는 거와 비슷하긴 한데요.
네.
근데 뒷바퀴가 이렇게 돌아가죠. 우리는 승용차는 앞바퀴가 이렇게 들어가지만, 그렇죠?
네.
가다가도 뒷바퀴가 휙 돌아가는 거야. 지금 바퀴 자국 보이죠?
네. 네네네.
다 저는, 예, 저런 게 실격이에요.
넘어가면 실격.
그래서, 예, 전진 주행을 한다 하면, 가다가, 그래서 좌회전을 한다 싶으면요, 바퀴가 센터가 이 정도 되면, 바퀴 센터 꺾어지면 이제 좌회전 하잖아요?
<laughs> 네. 네. 어디에서 꺾어야 돼? 네. 네. 네.
꺾어지는 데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틀어줍니다.
아, 다 붙어서?
그래서 우리가 아니, 한 20에서 30cm 정도.
최대한 붙어서? 아, 떼서?
예.
네.
한 이게 한쪽 장 정도 떨어지면 더 좋지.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앙으로 갈 겁니다. 가다가 우회전 하잖아요.
네. 네. 우회전. 가운데서 우회전.
그 다음에 이제 가다가 더 중앙으로 지금 오십니다.
네.
그 다음에 가다가 이제 대각선으로 가요.
중앙으로.
대각선으로.
네. 여기서부터 대각선.
대각선. 근데 이제 오른쪽으로 붙이라고 하니까 차를 이렇게 일자로 붙이면 안 돼요.
대각선. 네. 아.
일자로 붙이면 뒷바퀴가 돌아가니까 회전 각이 더 커져 버리죠.
네네네. 바짝 붙이면.
차가 이렇게 딱딱해가지고 바퀴가 탁 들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다가 부드럽게 가려면 어떻게 돼요?
아.
대각선으로 가야 좋겠죠.
대각선으로 가. 네.
가면서 이제 오른쪽 바퀴 쪽으로 바라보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대각선으로.
오른쪽 바퀴, 바퀴입니다.
예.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돌려주고 다시 센터로 가다가 아니면 틀었으면 바로 대각선으로 가면 됩니다.
예. 아. 네. 또 대각선으로 또 이쪽으로.
왜냐면 이렇게 센터로 가면 라인 무조건 밟아요.
밟으니까.
아시겠죠?
네.
가면서 이렇게 지금 왼쪽 바퀴 이게
네. <clears throat>
따님이 오니까 더 신났어.
<laughs> 더 빨리 다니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왼쪽 바퀴 이 다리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아, 네, 네, 네.
이해되시죠? 좌회전 우회전 할 때 대각선으로 돌려라.
네. 네.
아시겠어요?
네.
자, 이제 센터로 갑니다.
아싸.
자, 이제 여기도 오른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어디로 갔어요? 우측으로 붙여야 되겠죠?
네. 몇 번을 더 하는 거야, 엄마도? 한참 더 해야 되네. 12시.
아, 이제 12시까지인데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엄마도 12시까지 해야 되잖아. 쉬고. <laughs> 그만해도 돼요?
예, 다른 시간대 많이 하셔가지고 그 이상을 내버렸어요.
아.
그 이상.
아. 너무 많이 했네.
너무 많이 했어요.
<laughs> 그만해도 되네. 어.
이제 이거는 교육만 받으면 수료를 하는 거라 이제 그 정도 하셨는데 지금 수업 방해하는 거예요.
네. 그런 거요. 빨리 내려야 되는데.
예.
<laughs> 빨리 와서 많이 하라고 저한테도 막 많이 해봐야 돼 그러는 거예요.
예. 많이 장비를 많이 만져봐야 돼.
아, 그러니까. 손에 익어야 되니까. 이야.
얼른 가세요, 얼른!
복덩이 여사님.
수업 방해!
나 빨리 해야 되니까 얼른 가. <laughs> 후진. 선 밟았어. 탈락이야. <laughs>
자, 이렇게 가면서 이제 오른쪽 우회전 할 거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여기는 앞바퀴 센터가 아니고요.
네.
여태까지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앞바퀴 중앙쯤에 맞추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여기는 엉덩이 밑에 보면 엔진 덮개 있어요.
네.
거기를 제가 위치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딱 돌아오면 핸들을 두 바퀴 돌리세요. 몇 바퀴?
네. 두 바퀴.
두 바퀴 반대로. 그럼 차가 핸들이 반듯해져요.
네.
핸들이 오른쪽에서 좌측까지 돌리면 총 4바퀴 들어가는데 두 바퀴.
네. 응.
그럼 원위치 되겠죠?
네.
반듯 가서 내려놓고 후진해서 여기까지 온다는 겁니다.
응. 후진. 후진으로 여기까지 와서 지게를 내렸다가 다시 올려서
가서 뒤에 내려갔다가 다시 들어서 뛰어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후진으로 가는데, 지금 네, 들어서 이제 후진으로 가는데, 이제 물론 가다가 대각선으로 가면 좋겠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또 가서 이제 다시 끼고 후진으로 이렇게 왔어. 네. 네. 아, 여기서 계속 후진인가?
이거는 뒷바퀴, 예, 뒷바퀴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쭉 옵니다.
네. 후진. 이렇게 후진.
그래서 와가지고 여기 이제 바퀴 센터, 왼쪽 바퀴 센터 여기랑 맞으면 돌려요.
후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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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바퀴 센터? 응.
왼쪽 앞바퀴겠죠?
네.
앞바퀴가 여기까지 오면 뒷바퀴는 여기 와 있고요.
네.
돌리면 공간 충분히 돼요. 그럼 쭉 오면서 이번에는 어디 바퀴?
오, 네. 후진. 후진.
오른쪽 앞바퀴를 봐야 되겠죠?
네.
오른쪽 앞바퀴를 보고 여기 맞추는 거예요.
이게 오른쪽 앞바퀴.
다시 돌려서.
이렇게 해서.
자, 여기는 이제 커브길이잖아요.
네.
그러면 바퀴 각만 딱 맞춰 놓으면 그냥 가도 되잖아요.
네. 타고 가. 예.
그대로 갑니다.
각을 후진, 후진, 후진.
자, 여기까지 오면 여기는 이제 여태까지 앞바퀴 센터 센터 했죠?
후진으로 여기로 오면, 네.
근데 여기는 앞바퀴 끝까지.
끝까지? 네.
왜냐면 너무 좁으면 뒤로 가가지고 저 라인을 밟아요. 출발선을.
여기에서 지금 어디로 가는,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어머니 여기까지 할게요. 네. 더 갈.
저요?
그래, 이제 여기까지 오면 돌려.
네. 네.
반듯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반듯하면 핸들 몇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풀고 다시 또 앞바퀴를 끝에다가 맞춰.
네. 네.
이렇게. 이 라인 끝에다가.
네. 네. 지금 내가 여기를 보고 있죠?
그렇죠. 이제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아마 이 정도 차가 이만큼 설 거예요.
앞바퀴. 네.
너무나 바로 꺾어버리면 여기가 정도 오겠지?
네.
그럼 여기서 핸들을 저 드롭성이 저쪽에 있으니까 핸들을 틀겠죠, 오른쪽으로.
네.
그럼 바퀴 넘어가 버려요. 그럼 실격돼 버리죠. 그래서 여기 간격 앞바퀴 끝에 이렇게, 예, 잘 맞추시고 가면서 살짝 틀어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반듯하게 대놓는 거죠.
여기서도 많이 실격되는구나. 네. 네. 그래서 여기다 내려.
예, 이렇게 대놓고 내리고,
네.
내리고, 네, 후진합니다.
근데 그 20cm라는 게 요만큼 요만큼이랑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제가 빠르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면 하면서 내립니다.
다시 후진해서 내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끝났어. 수료. 복덩이 여사님 수료.
예, 안 빠지게 잘 들고 계세요.
<laughs> 네.
괜찮은데.
아직 시원찮아?
괜찮아요?
나 해야 돼 이제.
어. 그런데 내 시간 다 해야지, 나. 2시간, 3시간 해야 될 건데.
아, 이게 연습장이 여기 하나구나.
해야 될 건데, 이제. 또
아, 나는 뭐 당장 시험 아니니까 나 슬슬 해도 되고, 아, 엄마랑 나랑 한 번씩 해.
다음에
자, 이쪽으로 오세요.
엄마 나 찍어줘봐.